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진행을 맡은 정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임팩트 투자에 좀 꽂혀서 뭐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지만 여기 카이스트 청년 창업 투자 지주라는 회사에 한 3년 정도 임팩트 투자를 했고요. 없애버렸네. 네, 그리고 뭐 앞에 나왔던 뭐 저기 소풍의 한상엽 대표님이나 선배 투자자들 보고 좀 따라가고 있는 사람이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고요. 일단 그 내용을 되게 길게 재밌게 설명을 잘해줄 것 같은데, 아까 이제 소개할 때 사실은 이분 이력 중에 되게 특이한 게 있거든요. 소셜벤처를 창업을 하셨어요. 네. 그 벤처가 지금 어쨌든 뭐 어떻게 됐죠? <laughs> 네, 어쨌든 뭐 성공이든 실패든 창업을 직접 해본 사람이 투자를 한다는 건 좀 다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소셜벤처 대표로서의 삶과 임팩트 투자를 하는 대표로서의 삶 두 가지를 비교하면 어떻던가라는 거를 먼저 여쭤보고 싶어요.
일단 뭐 저도 투자자로서는 아직 경력이 많지는 않고요. 뭐 여태까지 창업을 쭉 그냥 여러 번 해오다가 지금은 투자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아직 연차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일단 삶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퇴근 시간이 더 빨라졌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제 생기지 않던 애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출산율에 기여하게 되는구나, 뭐 이런 걸 또 의도치 않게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건 저는 이 두 차이가요, 좀 극명하게 좀 해보니까 차이가 나는데요. 일단 난이도 측면에서는요, 투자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저는. 네. 창업하는 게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었고요. 두 번째는 두려움도 훨씬 더 덜한 것 같아요. 투자회사에서 투자 잘못하면 그냥 저 옷 벗고 나오면 뭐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창업해가지고 실패하면 아까 얘기하셨지만 같이 일하는 직원들 인생이 날아가잖아요. 어떤 두려움의 크기도 많이 다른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창업했었고 또 사회 문제 해결하는 분들한테 투자를 이제 지금 하니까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과 그걸 옆에서 돕는 사람의 그 효능감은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효능감은 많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더 이제 사회 문제 직접 이제 해결하시는 기업가분들이 더 많은 주목을 받으실 수 있게 매번 고민도 하고 노력하고 뭐 그런 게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대본에 없는 질문을 훅 드리면 혹시 다시 소셜벤처 창업할 생각 없으세요?
있어요.
그렇죠. 어떤 영역으로 하시고 싶으세요?
네, 있어요. 지금 개인적으로 좀 꽂혀있는 분야가 몇 개 있긴 해요.
네.
이게 첫 번째는 제가 요새 고령화 문제에 좀 관심이 좀 많아가지고요. 아, 이거는 진짜 이 사회를 이대로 뒀다가 큰일 나겠다. 이게 지금 작년부로 드디어 고령사회로 진입을 했다 하잖아요. 그래서 좀 고령인구와 혹은 이 고령화 추세에 맞춰가지고 이걸 좀 기술적으로 문제를 좀 접근하는 솔루션을 만들어내면 좋겠다 해서 사심을 가득 담아가지고 회사 돈을 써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새.
네. 네.
네, 그래서 그 문제 하나 관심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농업 쪽.
농업죠.
네, 이렇게 저도 그래서 투자자로 지금은 일하고 있지만 저도 제 인생에서 창업 기회가 한두 번은 더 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되게 와닿았던 게, 저는 이제 창업 경험은 없어요. 대기업에서 계속 M&A하고 신규 사업하다가 임팩트 투자를 기관 회사 돈으로 3년을 했고, 지금 이제 개인 돈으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딱 보는 영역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헬스케어, 하나는 교육인데, 헬스케어는 저희 부모님 이야기고 고령화 문제고, 교육은 이제 저희 아들 이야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사실 임팩트 투자하는 사람들은 문제를 보고 먼저 일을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 기술 벤처 투자하시는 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닌데, 나는 AI에 투자해, 나는 IoT에 투자해, 그건 이제 잘못됐다라는 거죠. 문제를 먼저 분석을 하고 그 솔루션으로서의 기술이 타당하면 그때 이제 투자가 들어가는, 그게 이제 임팩트 투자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플로어에서 질문 하나 받아볼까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또 관객 중에 질문을 받을 텐데, 혹시 소풍, 소셜벤처 또 임팩트 투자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소셜벤처 준비하시는 분 계신가요?
다들 당이 떨어지셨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쉬지 않고 지금 거의 2시간 넘게 달려와가지고요.
예, 그러시군요. 그러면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볼까요? 아까 잠깐 이제 소개를 했었는데, 여러분들 그 젠더 렌즈 관점의 투자 이야기 잠깐 들으셨어요?
네.
예, 저는 이제 소풍에서, 소풍이라고 그래도 되죠?
네, 됩니다. 소풍.
SOPONG
네, 소풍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소풍.
소풍이라고 할게요.
네.
소풍에서 그걸 발표할 때 되게 되게 신선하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게 발단이 뭐였을까요? 어떻게 해서 그런 참신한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
이게 사실 내부적으로 저는 사실 저희 funder한테 엄청 깨졌는데요. 저희가 여태까지 포트폴리오의 누적 여성기업 대표 비율이 25% 정도 되거든요.
아는 거 아닌가요? 딴 데 비하면.
네, 제가 알기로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작년 하반기 투자에 여성 대표가 제로였어요. 그래서 그 결과를 놓고 이거는 분명히 투자팀 내부에 엄청난 bias가 있다. 아무리 그래도 기존이 25%고 저희가 만난 기업가들 중에 여성 비율도 꽤 나오는데 20% 이상은 나오는데 여성 대표자가 없었다는 건 분명히 투자팀 내에 엄청난 bias가 있는 것이므로 이 bias를 해결하지 않는 선에서 추가 투자는 무의미한 거 아니냐라는 내부적으로 엄청난 비판이 있었어요. 저희도 사실 좀 충격이긴 했고요. 여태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게 발단이 돼서 도대체 이게 뭐가 문제냐.
저희가 갖고 있었던 모든 투자 프로세스를 다 뜯어보고 여태까지 예를 들면 저희가 지금 배치제를 투자의 메인으로 보고 있어요. 기수제를. 지원서를 받거든요. 거기에 여성기업 대표와 최종 투자됐던 시점에서의 여성기업 대표, 아니, 그 비율을 비교도 해보고 이러면서 저는 뭐 사실은 그때는 좀 인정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엄청 싸웠거든요. 저는 우리 bias 없다. 정말 공정하게 평가했다. 이랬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좀 기업가 하면 아직도 저는 남성적인 좀 상이 먼저 그려지고 뭔가 기업 이러면 남성 대표들이 좀 더 잘할 것 같고 이런 bias가 당시에 분명히 존재했던 것 같고 그걸 저는 지금 깨는 과정이고요. 근데 재밌는 건 그 당시에 저희 회사의 심사역 중에 여성 심사역들이 더 많았어요. 그랬는데도 그 결과가 나와요. 프로세스가 잘못되면. 그래서 그게 좀 계기가 돼갖고요. 미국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막 이런 거 공부하고 이러면서 이미 그런 이슈들이 투자 생태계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이제 나온 거고요. 미국에서는 4, 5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그 숫자로 봐도요. 국내에 일단 공개되어 있는 자료에 의하면 국내 심사역들 비중에서 여성이 차지하는 게 7%예요. 그러니까 투자 결정에 관여하는 여성 비율이 그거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공개되어 있는 자료 중에서 여성 창업자에게 들어간 벤처 투자 자금이 전체 투자 자금의 4%밖에 안 돼요. 너무 충격적인 숫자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이제 그런 숫자들을 접하면서 원래 공감을 못했던 문제들을 이제 저도 공감하게 되고 조직적으로 공감하게 되고 그렇다면 프로세스를 다 뜯어 고치자. 이래서 지금은 젠더 관점의 투자라는 걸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자료가 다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는 거죠.
예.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오시면요. 저희가 그 리포트를 썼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젠더 관점의 투자가 뭔지를 조사해서 썼고요. 두 번째가 저희 회사 투자 프로세스를 모두 공개하면서 저희가 투자 프로세스를 어떻게 바꿨는지를 거기 다 써놨어요. 모든 프로세스 공개와 평가 항목 그런 것까지 다 공개했고요. 심지어 저희 이제 투자 기준이 그래서 생긴 게 투자를 한번 할 때 무조건 여성 대표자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저희는 이제. 이거는 좀 affirmative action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미 운동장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성 기업가들한테 더 잘하세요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건 또 다른 차별이라서 일단 좀 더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 기울어진 운동장, 투자 운동장을 좀 수평적으로 만드는 데 역할을 하자. 그래서 그런 형태의 접근들. 그리고 실제 이제 실사 나가잖아요. 기업 실사 나가면 경영진 내에 여성 비율을 체크를 해요. 그래서 경영진에 여성이 없으면 왜 여성이 없죠?
라고 물어봅니다. 그런 형태의 프로세스. 그리고 투자 계약서 내에도 여성차별 금지, 소수자 차별 금지 등등의 여러 조항들이 투자 계약서에 들어가 있어요. 아예. 그런 형태의 액션들을 다 같이 하고 있고 공개를 해뒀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꼭 한번 읽어보시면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가 돼야 되는데 신선하다는 생각이 드실 거고요. 저도 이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제가 몸담았던 회사 임팩트 투자 3년 할 때 회사에 심사역 중에 남자 저밖에 없었어요. 여자분들이 더 많으셨는데 그게 이제 저는 뭐 이렇게 여성이 상대적으로 약하니까 챙겨줘야 되고 이런 개념보다는 다양성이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제가 보는 시각이랑 저희 직원 심사역이 보는 시각이 다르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도출했을 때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왔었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성 창업자의 뭐 예를 들면 남성 CTO 또는 반대로 돼 있거나 뭐 그런 경우에 보면 그런 팀이 확실히 잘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시각이 조금 더 이렇게 다양하고 공정하고 뭐 그런 내용들인 거죠. 그런 회사들이 잘 될 수밖에 없다가 이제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젠더 관점의 투자에 대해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하나만 첨언해 드리면요. 미국은 관련해서 연구들이 이제 되게 많이 쏟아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공개되어 있는 자료를 갖고 연구하는데 AngelList 이런 데 들어가면 자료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그 데이터 몇만 건을 가지고 연구한 결과들이 나오는데요. 조직 내 여성 비율이 높을수록 기업의 수익률이 높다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실제로. 그 다양성이 이제 기업의 경쟁력에 기여를 하는 거죠.
그럼
네.
우리가 다 돈 벌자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또 하나, 아, 예, 질문 하나 나왔네요. 제가 직접
지금 국내 지금 뭐 소풍을 비롯해서 이런 업체들이 그 소셜 벤처에 만약에 투자를 하실 때 그 소셜 벤처가 가지고 있는 사상이라든가 어떤 목적에 더 비중을 두시는지 아니면 추후에 창출될 가치에 대해서 더, 그러니까 value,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더 가치를 두시는지, 그러니까 그게 어떤 게 더 우선순위인지, 아니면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동일하게 봅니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둘 중에서 하나를 또 고른다 그러면 어디에 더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지금 하고 계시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
이거 제가 방금 질문 드리려고 그랬어요.
이거는 아마 제가 얘기한 것도 첨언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한테 그 문제가 오면요. 저희는 시드 투자자고 accelerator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찾아온 팀들이요. 법인이 없는 경우가 저희 비율적으로 보면 3분의 1, 제품 프로덕트가 아예 안 나온 팀들이 거의 한 절반 이렇게 돼요. 측정할 수도 없어요. 자료 데이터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 투자자이자 accelerator로서 저희는 지향점과 목적 의식 그리고 BM 자체에 저희는 그걸 고객과 수혜자의 동일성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 가치를 얘기하면 그 가치가 누구에게 전달되냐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걸 업계에서는 수혜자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beneficiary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 수혜자가 고객과 동일하면 할수록 가치를 수혜자가 직접적으로 느끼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좋은 모델이다. 이렇게 저 현재는 두 가지로 좀 평가하고 있고요. 근데 그게 이제 후기 투자를 하셨던 투자자로 가면 아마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주로 이제 소풍 accelerating 하면 저희가 후속 투자를 하는 그런 모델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시리즈 A 쪽이 없어서 고민이었었는데 지금 이제 펀드가 많이 늘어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그것도 이제 다양성이라고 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조금 더 이제 사회적인 가치나 문제 해결에 방점을 찍는 기관이 있고, 아니면 그거는 어차피 확인이 되면 그때부터는 일단은 지속 가능성, 생존이야. 그 수익 창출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기관도 있고 그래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땠었나 하면 일단 소풍에서 먼저 accelerating이 되건 계속 이제 좀 오랜 기간을 만나고 투자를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길게는 2년 만나고 투자하고 그런 적도 있었으니까 지향점이나 방향성이나 이 회사가 잘 됐을 때 어떤 문제 해결한다라는 게 확실히 컨센서스가 되면 저 같은 경우는 그때부터 사회적 가치를 안 물어봤어요. 어차피 그 팀은 그 산을 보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는 저는 이제 사회적 가치보다는 일단은 빨리 BEP 찍고 직원 월급 잘 주고 협력사도 돈 잘 챙겨주고 이제 그런 걸 저는 좀 따지는 스타일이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가지를 따질 수밖에 없는데, 뭐를 조금 더 중시해서 보느냐 아니면 타이밍을 언제쯤에 사회적 가치를 한번 구해보느냐 이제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또 모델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대개의 경우는요, 아시다시피요, 기업 규모가 커야 임팩트가 커요. 저희 쏘카로 예를 들면요, 쏘카가 지금 운영하는 차량이 10,000대가 넘거든요. 근데 쏘카가 한 100대밖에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100대로 시작했어요, 제주도에서. 왜냐면 렌터카 사업자 면허를 따려면 100대가 필요하거든요. 100대의 쏘카가 돌아가는데 사회적 가치가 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해야 돼요. 저는 좀 아리까리한 것 같아요. 근데 10,000대 정도 돌아다니면요, 이게 엄청난 효과가 생겨요. 이제 예를 들면 카시, 그러니까 그런 모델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그 회사가 존재하는 것 자체로도 임팩트가 있는 데들도 있어요. 예, 그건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시간이 너무 좀 계속 길어지니까. 그래서 저는 이건 모델에 따라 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회사 규모가 커야 임팩트가 커지기 때문에 저희도 결국은 나중에는 규모를 얘기를 많이 한다라고 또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뭐 여담을 하나 여쭤보겠는데, 그 일반적인 소셜 벤처에 투자한 거하고 일반 벤처에 투자했을 때 회수율의 차이가 좀 표시가 나나요? 어디가 더 높습니까?
그게 이제 저희도 고민이고 까보고 싶은 내용인데, 물론 해외 자료를 보면 수익률이나 뭐 회수되는데 전혀 소셜벤처 쪽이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저도 짧은 기간 투자했지만 이미 뭐 엑싯이 된 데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건 이제 기간을 쪼개보면 알 것 같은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설은 뭔가 하면, 흔히 이제 실리콘밸리나 월스트리트에서 향후 유망한 분야가 헬스케어야 농업이야 하는 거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거기 문제가 커서 그래요. 문제가 크고 적정한 솔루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면 당연히 돈을 벌겠죠. 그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 임팩트 투자의 차이라는 거는 조금 더 문제 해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건 저희는 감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딴 거는 똑같다. 수익률 내는 건 똑같고 언젠가는 exit 시킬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핸디캡이 있다면 좀 더 오래 걸리겠구나. 이제 그 정도의 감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죠. 지금 소풍 같은 경우도 뭐 저기 회수 기간 같은 거 따로 정하고 이러지 않잖아요.
그리고 없습니다. 네, 현재 투자할 때 그런 회수 기간 자체를 설정하지 않고 있고요. 그런데 이게 그래서 저희는 더 소신 투자를 할 수 있잖아요. 문제 해결을 더 직접적으로 하려고 하는 회사에 투자를 하니까 제가 정보를 잘못 갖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회사 수익률이요. 물론 실제 실현된 걸로 보면 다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실제 가지고 있는 지분의 기업 가치가 제가 알기로는 국내 초기 투자자 중에서 저희가 제일 높아요. 저희가 공개를 안 해서 그렇지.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소셜벤처 하는 게 결코 수익률 차원에서 떨어지지 않고요. 왜냐면 모델에 따라 다르거든요. 어떤 모델은요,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모델들이 분명히 있고요. 어떤 모델은 시장이 기껏해야 20억, 30억짜리인데 대표님이 그걸 하시겠대요. 그리고 그걸 했을 때 한국 사회에 그 솔루션을 제시하는 데가 아무도 없는 거죠. 그럼 저희는 하라고 해요. 투자합니다, 그냥. 네.
그게 이제 뭐 스펙트럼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제 통상적인 관점에서 아, 좋은 일하고 수익이 안 나니까 사회적 기업이고 그걸 투자하는 데가 임팩트 투자야 라고 정해놓고 가면 사실은 뭐 수익률 기대하기 힘든데, 저희처럼 이제 적극적으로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런 쪽에 수익보다는 뭐 그랜트라든가 지원적으로 하는 것도 넓은 의미에서 이제 투자로 보는 거고요. 그런 다양한 측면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잘 가네요. 시간은 다 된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소풍의 꿈과 한상엽 대표님의 꿈은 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창하네요.
네, 이게 참 이런 거창한 질문을 하실 줄 제가 몰랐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메일로 드렸잖아요.
아, 그랬나요? 네.
대본대로 하고 있는데 왜?
아, 그렇군요. 이게 참 어려운데요. 일단 제 개인의 꿈부터 말씀드리고 조직 대표로서의 꿈과 제 개인의 꿈이 좀 다르거든요. 제 개인의 꿈은 국가가 최소한 한 개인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모든 지원을 할 수 있는 사회가 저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앞당겨지면 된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게 교육 분야에서 생길 수도 있고 기본소득일 수도 있고요. 혹은 정치 제도를 바꿔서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게 저희 좀 기본적인 목표이자 방향으로 보고 가고 있고요. 소풍의 조직의 목표는요. 사실 소풍이 지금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 투자할 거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저희 소풍 얘기할 때도 예를 들면 저희 회사가 비영리 투자를 적극적으로 검토를 했었어요. 왜냐면 저희는 회사에게 지분 투자를 하는 회사가 저희 회사의 정체성이 아니거든요. 사회 문제를 좀 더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접근이면 다 가능. 그래서 미국의 Y 컴비네이터는 기본소득 실험을 실제 하고 있잖아요. 3,000명한테 기본소득 주고 있어요, 지금. 본인들 사재를 털어가지고 회사가. 그 왜 하냐 했더니 사회가 이대로 가다가 지속 가능할 것 같지가 않다. 사회가 지속 가능해야 기업가들도 기업 활동을 하고 투자자도 투자할 거 아니냐가 그들의 기본적인 대답이에요. 저는 이제 그래서 소풍이 지금은 투자를 하고 있지만 저는 그게 저희가 교육기관이 될 수도 있을 거고 혹은 저희가 그냥 비영리 활동을 하는 곳으로 언젠가 바뀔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좀 제가 있는 동안에 제가 언제까지 대표를 저 잘릴지 모르잖아요, 저도. 네. <laughs> 언젠가 잘릴 텐데 이제 그 전에 진짜 제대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소풍만의 어떤 어프로치를 하나 만들어내는 게 일단 제가 대표로 있을 때 소풍의 목표가 현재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시간 관계상.